오늘은 여기 수도 리가에서 4시간 정도 떨어진 곳에 서쪽 항구 도시 리에파야라는 곳이 있어요. 거기서 조금만 더 가면 카로스타라는 교도소가 있는데, 이게 예전 소련 시절에 정치범들을 가둬두던 그런 곳이라고 합니다. 근데 여기가 신기한 게 교도소를 숙소로 바꿔가지고 그런 체험이나 숙박을 할 수 있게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거기로 한번 가서 하루 자고 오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버스 터미널로 가보겠습니다. 스베이키, 리에파야 11-5. Thank you. 그냥 이 영수증 같은 게 티켓이네요. <laughs> 이거 먹고 있었더니 참새들이 와서 갈라고 하네. 버스가 왔습니다. 조금 더 작은 버스면 좋겠다고 생각했는데 드디어 리에파야라는 도시에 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밥 먹고 30분 정도 거리에 있는 감옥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는 작은 도시라서 사람이 그렇게 많이 보이진 않네요. 여기 트램은 약간 옛날 스타일이어서 그래서 좀 더 멋있어요. 여기 에스토니아, 라트비아 넘어오고 제일 좋은 점은 물가가 핀란드 대비 너무 싸요. 밥 먹을 때 메뉴판에서 핀란드에선 그냥 일반 식당 가면 10유로 기본으로 넘어갔었는데 방금 먹은 거 6.1유로? 그 정도예요. 한 8,000원 밖에 안 되는 거고. 그래서 메뉴판 볼 때마다 너무 좋아요. <laughs> 돈가스의 원조격인 슈니첼이었는데 맛있네요. 고기가 얇은 게 특징이긴 한데 너무 얇긴 하다. <laughs> 어우, 좀 무섭다. 어래? 여기가 개 무서운데?
Basically, the room would be like this. Yeah.
<laughs>
Very interesting.
야. 무섭다. 진짜로 예전에 써놨던 건가? 콘센트나 그런 것도 아예 없고. 와, 씨, 장난 아니다. 이렇게 죄수들 방안을 볼 수 있는 구멍인가 봐요. 분위기가. 그리고 여기 리에파야라는 도시 자체가 제일 서쪽에 있고 발트해하고 맞닿아 있어서 해군이 주둔을 했다고 합니다. 오늘 날씨도 안 좋아가지고 아주 음산한 그런 날이네요.
First two stop. Right face. Monotone voice. He stopped the walks of Lenin's orange. If I need to put 15 cents cell, I will put 15 cents cell. In this position, remain. Those quite up on the shoulder. 11, 12, 13, 14, 16, 17, 18, 19, 20, 21, 22, 23.
그래서 투어를 1시간 정도 하고 이제 끝났는데, 여기서 자고 가는 사람들은 티켓 필요 없고 그냥 투어로 온 사람들만 티켓을 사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돌아봤는데 좀 아쉬운 점은 제가 영어를 대화할 땐 그래도 웬만하면 알아듣는 편이긴 한데, 근데 여기서는 군사 용어나 교도소 관련 용어들이 많이 나오니까 설명을 정확하게 <laughs> 이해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체험에 의의를 두고 하룻밤 자보겠습니다. 근데 여기가 큰일 난 게 아까 투어 해주는 직원한테 들었는데 오늘 저기 방에 저만 잔다고 합니다. <laughs> 아, 큰일 났는데. 그래도 거기 앞에 지키는 사람은 있다고 하니까, 그래서 9시까지 다시 돌아오라고 해서 동네 구경 한번 하고 저녁 먹고 돌아가면 될 것 같아요. 여기 뭔가 왔었던 도시들 중에 제일 기묘한 느낌의 도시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주변에 성당이 있는데 저것도 아마 소련 때 지어진 성당인 것 같습니다. 저겁니다. 크기도 엄청나게 크고 이렇게 생긴 성당은 처음 봤어요. 아, 이게 각도가 안 나오네. 근데 실제로 보면 엄청나게 크고 웅장합니다. 근데 여기 보면 뭔가 잘 설계된 도시 같습니다. 나무 배치나. 근데 <laughs> 인도는 좀 후지긴 한데 워낙에 또 차가 없기도 하고 뭔가 알 수 없는 도시네요. 오케이. 대충 정리 끝냈고 결국에 혼자 잡니다. <laughs> 그렇게 무섭진 않고. <laughs> 무섭나? <laughs> 살벌하네요, 분위기가.
진짜 비주얼은 역대 최강이다. 그래도 불 안 들어올 줄 알았는데 불이 <laughs> 들어와서 여기서 단체 그걸로 해서 돈을 좀 더 내면 밤에 막 소리도 지르고 그런 프로그램이 있는데 저 혼자서는 감당할 수 없는 가격이고 오늘은 그냥 여기서 잠을 잤다는 거에 의의를 두고 그렇게 한번 자보겠습니다. 제 발로 깜빵에 들어왔습니다. 잠깐 없나요? 그래서 오늘은 깜빵에서 하룻밤을 지내보겠습니다.
Very hard inside.
Thank you.
Thank you for coming.
Bye. 석방됐습니다. 일단 감옥은 생각보다 되게 서늘했어요, 감옥이. 근데 오히려 서늘해서 더 웅크리게 되고 그렇게 할 게 없으니까 한 10시쯤에 잤는데 아침 8시까지 한 번도 안 깨고 여행 와서 잔 것 중에 제일 잘 잔 느낌? 감옥 체질? <laughs> 죄 짓지 않고 착하게 살겠습니다. 그럼 오늘 카로스타 감옥 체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